그래서 21대는 더 뭔가 다짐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21대는 반드시 이것만은 내가 해내겠다라는 부분들을 이미 뭐 4년 하셨기 때문에 이제 막연한 계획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국회의원의 성과 이야기할 때는 하지 않았던 얘기 중에 하나지만 제 국회의원의 경험 가운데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서 위민크로스 DMZ 그리고 여러 여성단체와 함께했던 시간들, 그리고 그렇게 공공외교를 하면서 정말 손에 잡히는 성과로 막 감격했던 일들이거든요.
예.
그건 제 성과라고 하긴 그래서 성과를 물으실 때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저는 그걸 통해서 다시 제가 하고 싶은 일, 초선 때 같은 그런 에너지를 제가 찾지 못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던 제게 또 다른 에너지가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국회의원 외교라고 해서 정말 수십 차례, <laughs> 수십 차례 그러면 너무 많나?
예.
십수차례, 예, 십수차례 해외를 나가봤지만 정말 실질적인 교류를 정말 의전이라는 틀이나 형식의 틀을 빼고 실질적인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통로의 경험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십수차례. 예, 예.
그리고 그런 실질적인 소통이 사람들은 그런 감흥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소통한다고 느꼈을 때 상대방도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예.
외교는 그래야 된다고 봐요. 충분히 의전을 갖춰서 좋은 대접을 해준다고 해서 아, 감동이야 하고 움직여주는 것, 물론 움직이겠지만 그건 정말 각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람 자체가 상대방과 의사를 교환하면서 정말 감흥을 받는다면 그렇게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건 우리가 상상한 것 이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부의 노력이 늘 그와 같기는 이제 쉽지 않겠죠. 그리고 의회 의원들의 외교가 그렇긴 쉽지 않을 텐데 좀 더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소위 말하는 1.5의 여러 단위, 외교 단위들이 공공외교의 장을 관가, 민, 그리고 학계, 또 시민사회가 좀 폭넓게 결합을 시키면서 또 다양한 상상력으로 기존의 외교의 틀이 아닌 다양한 상상력으로 결합을 한다면 그와 같이 느꼈던 그 상대방, 외교 상대방의 그런 감흥들을 저는 우리의 외교 성과로 실질적으로 우리 정부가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재선의원 이재정은 외통위를 가겠다라고 이야기했고 많은 지역의 관계자나 우리 보좌진들도 지역구 의원이 외통위 가는 경우는 다선 의원으로서 대권을 바라볼 때쯤에 하는 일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기 때문에 큰 틀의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것은 국민이 합의한 그 수준에서 구체적 실전에 아주 사소한 진보라도 일로서 해낼 수 있는 저만의 역량을 외통위에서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렇구나. <laughs> 예, 예,
무엇보다 저는 국회의원의 역할 중에 여러 가지가 뭐 예를 들어 대중정치인, 대중성을 바탕으로 한 어떤 상징으로 메시지를 엮어가면서 이제 대중의 호응을 이끌어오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법안이나 정책적인 성과를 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제 장점은 코디네이터 또는 거강꾼. 뭐 저는 우리 502호, 제 의원실이 502호입니다. 502호는 복덕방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어떤 자원과 어떤 자원을 어떻게 결합하면 저 요구에 합당한 어떤 목표를 성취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나름의 재주나 적극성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제가 잘나서 모든 것은 할 수 없지만 잘하는 사람과 그분들이 더 잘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자원이나 공간을 열어낼 수 있는 역할, 그런 역할을 제가 잘 해왔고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외통위에서 이재정 의원의 역할은 보다 더 코디네이터의 제대로 된 진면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제가 더 기대하는 그런 이제 공공외교의 주체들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혀드리고 많이 배울 겁니다.
네. 예. 저는 생각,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외통위 지금 이제 뭐 한반도 어떤 평화나 또 여러 가지 그 평화 운동에 있어서 또 여성들의 역할이나 등등 이런 이슈들이 이제 계신 것 같은데 좀 전에도 영상을 또 찍었지만은 좀 외통에서 또 특별히 구체적으로 조금 말씀하신다면은 어떤 일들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의원님?
사소하게는 뭐 하다못해 예산의 배정마저도 정말 쉽지 않은 투쟁을 통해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외통위라든지 뭐 기재위라든지 통상 관료 조직이 통상적 방식으로 움직여오던 관행에서 약간의 각도를 트는 것조차 쉽지 않은 그런 몇 개의 부처가 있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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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는 이제 큰 현안은 되려 지적할 수 있는데요. 그런 사소한 예산의 집행이라든지 관성적으로 해오던 일을 조금 뒤트는 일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통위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포부에는 큰 어떤 틀의 이야기가 담기면 더 멋져 보이겠지만 사소하게는 그런 예산의 집행이 실질적일 수 있도록 하는 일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건 정말 일하는 의원들, 집요하게 따져묻는 의원들만 가능한데 기존의 국회 외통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선의원 위주의 좀 큰 틀에서 다음 정치 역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채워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감시자의 역할, 그런 견제자의 역할로서의 의원들이 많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일 중심이 아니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네네네. 뭐 예산으로 따지면은 이제 굉장히 사소할 수 있지만 공공외교에 드는 여러 가지 예산들이 나오는 구조들이 있잖아요. 뭐 코리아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산이 전체 정부 예산과 외교부 예산에서 얼마나 되겠어요. 하지만 그조차도 그 집행의 방향을 정하고 제대로만 활용하게 한다면, 그리고 제대로 된 주체에게 힘을 실어준다면 거기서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외교 1.5의 이제 정부의 역할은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굉장히 사소해 보이지만 쉽지 않은 일이 될 겁니다. 공무원들의 그런 항상성은 그 나름의 전문성으로 존중합니다만은 시대가 바뀌고 특히 외교적 현안이라는 것은 굉장히 예민하게 또 바뀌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부응하지 못하는 지점들에 대해서 적극적 고민을 할 주체는 저는 의원밖에 없다고 봐요. 여러 군데서 제대로만 집행이 된다면 대한민국 외교 우리 대통령만 할 필요 없거든요. 대통령이 하는 외교 의회도 뒷받침하고 우리 또 꾸준히 해오시고 계셨던 우리 시민사회와 학계 여러분들도 제대로 결과를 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지금 정부가 뭐 기조로 갖고 있는 어떤 한반도 평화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의원님의 관심이나 거기에 대한 정책이나 여러 가지 어떤 실행 부분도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 부분을 주로 이야기했지만 그 이외의 외교적 영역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비단 지금 한반도 평화 문제에 있어서 주력하고 있는 뭐 대미 외교라든지 대중 외교, 대일 외교 등등 그런 강국 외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소홀하고 있었을 수 있는, 하지만 우리의 경제에 있어서는 주요 상대국인 우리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과도 또 관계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외교부라든지 흔히 전문적인 어떤 부처가 때로는 엘리트 의식, 이제 전문성이 장점인 반면에 그런 엘리트 의식으로 경직돼 있는 부분에 조금의 상상력만 더해지는 운영 방식으로 100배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21대 국회 끝나고 나서 그럴싸하게 제가 이런 일을 했어요 하면 소방관 국가직화처럼 이렇게 요약해 얘기하실 수는 없겠지만 그렇더라도 그 사소한 진보는 역사에는 상당한 진보로 분명히 영향을 끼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국민들은 계속 새로운 걸 이제 원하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이번 또 총선 이후에 또 뭔가 그래도 정치 지형이나 그래도 또 새로운 인물들이 많이 또 이제 국회의원 됐기 때문에 변화도 많이 이제 기대를 하고 할 텐데, 실제 현장에서 20대를 평가가 되기 때문에 21대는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국회의원, 현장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몇 가지만 좀 꼽아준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싸우는 게 뭐 말로 싸워도 어떨 땐 참 눈살 찌푸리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그 싸운다는 게 흔히 말하는 토론, 논쟁, 그러니까 뭐 논리를 이제 각을 세워서 이제 각자의 입장을 드러내고 그다음 충분히 드러낸 다음에 타협할 지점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문제는 국민들도 충분히 관전할 수 있는 싸움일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싸움, 그렇죠.
그건 토론이죠, 토론. 싸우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은 싸움.
예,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짐승 국회까지 갔었던 그런 20대 국회 모습은 안 보여야 되겠고요.
예, 예.
사실 기존의 국회법 체계에서도 불가능했던 일이기도 하지만 생긴 일이다 보니 또 그걸 제어해야 되는, 방지해야 되는 입법이 필요한 지점이 됐습니다.
네.
부끄럽지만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정말 나름의 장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일하는 국회법이라고 하는 나름의 식물국회도 동물국회도 만들지 않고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의 법안들, 저는 그 법안이 통과되든 통과되지 않든 역사적 경험에서 반성해서 국회의원 스스로가 저는 다음 임기의 국회의원들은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합니다. <laughs>
네. 지역구는 처음이시기 때문에 좀 뭔가 기대도 있고 또 새로운 어떤 걱정도 있었을 거고 또 많은 준비를 또 하셨을 것 같은데 말씀 좀 하셨지만 실제 시민들을 또 지역구 국민들 현장에서 만났을 때 어떤 좀 차이가 좀 극명하게 나타났던 거나 생각이 좀 달라졌던 거 이제 이런 것도 좀 있다면은 어떤 게 있었습니까?
네. 비례대표 의원이었을 때와 달리 지역구 의원이 되면 지역의 민원 위주로 이제 활동이 옮겨져 가고 지역분들의 요구와 국민의 요구가 다른 사이에서 갈등하게 될 줄 알았는데 주민들의 삶에서 전체적인 국가의 이익에 대한 정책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단초가 마련되고 되려 힘들 때 지역 가면 힘을 얻는다는 다른 선배님들 얘기가 무슨 얘기였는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온기, 그러니까 소통 과정에서 온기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좀 온기가 같이 더해져서 전해질 때 좀 입체감 있고 제가 해야 되는 역할도 좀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느낌? 절박함도 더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어쨌든 안양 지역구의 현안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다른 매체 기사에 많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기본적으로 그 말씀 듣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또 안양 지역구의 그 현안이랄까요? 여러 가지 교도소 문제도 있는 것 같고 등등등 있는 것 같은데 주요 현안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교도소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뭐 신도시, 사실상 뭐 30년 전에 만들어진 신도시이기 때문에 신자 붙이기가 민망한데요. 그런 신도시의 미래가 어때야 되는지, 막연히 이제 재개발, 재건축으로 대표되는 도시의 새로운 미래라는 것은 이제는 철학적으로도 불가능하고 경제적으로도 불가능한 시대거든요. 다음 비전이 필요한 때가 됐어요. 단순히 저층 아파트가 있던 당시에는 효율성만을 쫓는 어떤 재개발, 재건축이 주민의 요구에 부합한지 모르겠지만 이미 신도시 설계 당시부터 고층 아파트였던 안양과 같은 도시는 재개발, 재건축이 경제적으로도 불가능할 뿐더러 그리고 또 다른 어떤 도시의 발전을 위상에도 맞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비단 지역구에서의 제 고민이 아니라 국가적 고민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선거 내내 이제 여당 의원이라는 점을 많이 말씀드렸고, 마냥 앞만 바라보고 성장하던 시대의 그 도시 계획들을 하는 과정 중에 지금 이제 노정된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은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방자치단체가 해야 될 역할도 있지만 국가의 자원과, 여기서 자원이라고 하면 예산도 될 수 있고 각 정부 이제 부처의 어떤 역할도 될 수가 있을 텐데요. 좀 조직적으로 개입을 해서 도시 리모델링을 위한 철학에 대한 고민과 또 예산 지원, 국가 계획이 수반돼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네.
말씀 주신 이제 질문으로 먼저 포함해 주신 교도소 이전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당시에 예정했던 어떤 도시의 어떤 기능과 지금 또 발전해온 도시의 기능은 당연히 그 시간의 폭만큼이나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그 상황에서 뭐 님비 시설의 일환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아니라 국가자원 재분배적 관점에서 저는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런 지점에서 뭐 지역의 현안이라는 생각보다는 우리 사법자산의 효율적 분배적 차원에서 제가 접근하고 바라본다고 시민께도 말씀드렸고요.
예, 예, 예.
그 지점들이 선거기간 시민들한테도 훨씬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 시설, 우리 지역에 이런 시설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는 막연한 공약이 아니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동력의 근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린 것 같아서 시민들도 좀 부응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안양교도소 같은 뭐 많은 공약이 있겠지만 이제 그 이슈가 또 나오길래 저는 이제 나름 개인적으로 그 이슈를 보면서 지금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럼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전을 한다면은 이전되는 그 지역의 또 주민들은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 부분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라는 부분이 좀 생기더라고요.
네.
예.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 똑똑하게 이제 전망을 만들어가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 전망과 계획을 부지런히 체크할 수 있는 일꾼이 필요한 거예요.
네, 예, 네.
예를 들어 우리 지역이 아닌 다음 대안은 어디인가도 부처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정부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저부터 함께 고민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어떤 지방의 모 도시가 수용하겠다라고 지방자치단체장이나 뭐 의회에서 승인한다 하더라도 주민의 반발에 부딪혀서 무산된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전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저 같은 지역의 의원들은 그 이전될 지역의 주민의 의사를 수렴하는 것 역시도 우리의 일입니다.
네. 예.
저는 그래서 소통하는 지방자치단체, 그간의 소통이 좀 무르익은 단체를 좀 주목해서 많이 보기도 했고요.
네. 네.
그런 상황에 대한 파악이 어느 정도 이제 가늠이 돼서 공약 안에 넣기도 했습니다. 공약 사실은 뭐 막연한 목표를 공약에 넣는 분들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손에 잡히는 정도 스스로 자신 있는 부분에 대한 공약만 넣었거든요.
예.
이 문제 역시도 제 일이 우리 지역 안에서 교도소를 이전하면 끝나는 일이 아니라 이전되는 곳에 지역 주민들의 의사가 어떻게 모아져 가는지, 사회적 합의가 어떻게 모아져 가는지까지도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준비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계신 곳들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네.
그런 가능성을 전제로 또 시민께 말씀드렸어요.
예.